자, 오백십칠 번은 여기는 이 방정식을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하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이 방정식의 근을 구해서 인수분해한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자, 그래서 x는 근의 공식에 대입하면 일이고 플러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일 그리고 마이너스 육이 되겠지. 그래서 일 플러스 루트 오아이가 한 개의 근이 되고 나머지 한 근은 일 마이너스 루트 오아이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방정식은 애들의 부호, 반대 부호로 놓고 작성해야 되지. 예를 들면 이하고 삼이 근이라고 한다면 방정식은 엑스 마이너스 이 그리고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는 것처럼 여기는 이 방정식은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오아이가 되고 그리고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아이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 자, 그래서 해당되는 걸 보기에서 찾으면 일 번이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여기는 이 방정식의 인수인 것 마찬가지지. x는 그리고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그리고 사 마이너스 오가 돼서 마이너스 이 플러스 i 그리고 나머지 한 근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i가 되겠지. 그러면 식으로 작성하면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i가 그리고 x 플러스 이 플러스 i 이렇게 쓸 수 있는 거니까 요거 둘 중에 하나가 인수가 된다는 거야. 자, 그러면 인수를 찾아보면 여기에 있는 얘가 인수가 된다는 거지. 자, 여기에는 이 식을 인수분해를 하면 이렇게 쓸 수 있다라고 했으니까 먼저 이분의 일을 묶어내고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여기는 이 방정식을 근의 공식에 대입하면 x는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일 그리고 마이너스 이가 돼서 일 플러스 i 그리고 일 마이너스 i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래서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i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자, 여기는 해서 그대로 계수를 맞춰 본다면 마이너스 i가 있는 쪽이 a가 되는 거니까 여기가 a가 되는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있고 얘가 비아이가 되니까 b의 값이 일이 된다는 거지. 즉 a의 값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b의 값은 플러스 일이 돼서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즉 마이너스 이가 답이 된다는 거야. 자, 오백이십 번은 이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자, 여기는 이 식을 만족한다. 에프엑스의 계수가 에프엑스의 x제곱의 계수가 일이라고 했을 때 에프삼을 찾아라. 즉 에프엑스를 구하고 거기에 삼을 대입한 에프 삼을 찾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자, 여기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오가 두 개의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다고 했으니까 얘의 식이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작성되는 거야. 자, 여기는 이 식 f의 알파가 마이너스 일이 되고 f의 베타가 플러스 역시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거지. 자, 얘를 통해서 f 알파 플러스 일이 영이 되는 거고 f 베타 플러스 일이 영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지. 그래서 에프엑스 플러스 일은 영, 이거의 근이 뭐가 된다는 거야? 알파와 베타가 된다는 거야. 근이란 말은 대입하면 그대로 성립하는 거니까 이 자리에 알파와 베타가 대입됐을 때 식이 성립하는 거니까, 따라서 에프엑스 플러스 일, 여기는 이 식의 근이 알파와 베타라고 했으니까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로 작성할 수 있고, 여기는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는 이 식으로 쓸 수 있는 거니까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오가 된다는 거야. 최고차항 계수를 확인해야 되는 건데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라고 했, 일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이 식이 맞겠지? 따라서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일이 돼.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육이 에프엑스가 되는 거고, f의 삼을 찾는 거니까 f의 삼은 구 그리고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육이 돼서 마이너스 육이 답이 되는 거지. 자, 오백이십일 번은 에프엑스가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라고 나왔고 f알파는 f베타는 일이라고 했으니까, 즉 f 알파 마이너스 일이 영이 되고 f 베타 마이너스 일도 역시 영이 된다는 거지. 즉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 이거의 근이 알파와 베타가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가 에프엑스니까 이거 마이너스 일은 영, 이거의 근이 알파와 베타가 된다는 거지. 따라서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이 되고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지. 알파 세제곱 플러스 베타 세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 전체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니까 여기에 그대로 대입한다면 마이너스 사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그리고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자, 여기는 이 값은 마이너스 육십사가 되고 여기가 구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사가 되니까 삼십육이 되겠지. 마이너스 삼십육이 돼서 마이너스 백이 된다는 거야.
자, 오백이십이 번은 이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자, 여기는 이 식이 성립한다라고 했으니까 일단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육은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라 쓸 수 있고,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육이라는 정보를 주고 있는 거지. 자, 여기 있는데 알파 베타가 지금 마이너스 육이라고 했으니까 f 알파와 f 베타는 마이너스 육이 된다는 거야. 자, 그러면 f 알파 플러스 육은 영이 되고 f 베타 플러스 육도 역시 영이 되겠지. 자, 이걸 통해서 에프엑스에서 육을 더한 거, 여기는 이 방정식의 근이 뭐가 된다야? 알파와 베타가 된다는 거지. 그래서 에프엑스 플러스 육, 이 식은 여기에는 이 식으로 쓸 수 있는 건데 최고차항 계수가 지금 여기선 주어지지 않았지. 자, 그래서 최고차항 계수를 a라고 놓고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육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이 방정식의 근이 알파와 베타라고 했으니까 최고차항 계수는 근에 영향을 주지 않는 거니까 이렇게 달아준다는 거지. 자, 그때 영 콤마 육을 통해서 최고차항 계수를 찾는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영을 대입하면 에프 영 플러스 육, 여기는 이 값은 십이가 되겠지. 에프 영이 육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이 값이 십이가 되는 거고, 십이를 그대로 대입하고 얘는 a 곱하기 영을 쭉 대입하면 마이너스 육이 되겠지. 즉 a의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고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이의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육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얘만 이제 반대로 이항하면 되겠지. 그래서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육이 된다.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육이 되겠지. 여기에는 얘 마이너스 이를 대입한 값이니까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 플러스 육이 돼서 플러스 팔이 구하고자 한 답이 된다는 거야. 자, 오백이십삼 번은 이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 할 때, 그러면 이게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가 된다는 거지. 자, 여기는 이 식은 지금 이게 베타고 알파라고 나왔으니까 여기는 이 문자가 일치하지 않으니까 방금 전에 했던 것처럼 방정식을 바꿀 수 없다는 거지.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식, 이 베타를 알파로 바꿔야겠다. 그리고 여기는 이 알파를 베타로 바꿔야 된다는 거야. 근데 여기 있는 그 단서가 여기에 나와 있는 거지. 알파와 베타의 합이 일이 되는 거고 알파 베타는 이분의 삼이 된다라고 했으니까 여기에는 A에서 베타를 알파로 바꿀 수 있겠지. 즉 베타는 일 마이너스 알파가 되는 거고 알파는 일 마이너스 베타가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P의 알파는 이 베타 대신 일 마이너스 알파를 대입하면 이렇게 쓸 수 있겠지. 마찬가지 p의 베타는 일 마이너스 베타가 돼서 px는 일 마이너스 x, 이 방정식의 근이 알파와 베타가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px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은 영, 이거의 근이 알파와 베타가 된다는 거지. 자, 여기 있는 이 방정식의 근도 알파와 베타라고 했으니까 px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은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이라고 쓸 수 있는 거지. 근데 x제곱의 계수가 일이다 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있는 내 최고차항 계수를 일로 만들기 위해서 이분의 일을 곱해주는 거지, 이렇게. 자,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분의 삼이 되는 거고, 그러면 px 플러스 일이 px 마이너스 일이 이와 같은 식으로 나타나는 거지. 자, px를 찾으라고 했으니까 그대로 이항하고 정리하면 되겠지. px는 x의 제곱 마이너스 x, 다시 마이너스 x가 넘어오고 이분의 삼 플러스 일이 돼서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분의 오가 되는 거야. 자, 이 차 방정식의 켤레근, 이 차 방정식의 켤레근은 계수에 주의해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거야. 자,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 이거의 근이 지금처럼 뭐 삼 플러스 루트 이아이가 된다. 여기 있는 내에서 a, b, c가 실수라는 조건이 있다면 삼 마이너스 루트 이아이가 근이 되는 거지. 또는 여기는 내가 삼 플러스 루트 이가 근이다 라고 했으면 여기에 있는 이 a, b, c는 유리수라는 조건이 있어야 되는 거야. 그랬을 때 삼 마이너스 루트 이가 근이 되는 거지. 이렇게 켤레근은 여기 있는 이 계수의 범위에 의해서 확정할 수 있다는 거지. 자, 여기 있는 애는 근데 이 방정식의 한 근이 삼 플러스 루트 이아이라고 나왔는데 실수라고 나와 있지. 그러면 다른 한 근은 삼 마이너스 루트 이아이가 되는 거야. 그러면 두 개의 근이 이렇게 써지는 거고, 여기는 내에서 두 근의 합은 b 마이너스 a가 되겠지. 두 개를 더하면 육이 되는 거고 육이 b 마이너스 a가 된다는 거야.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자, 그리고 두 근의 곱은 구 플러스 이가 되는 거고 십일이지. 이게 바로 에이비가 되는 거야. 자, 여기는 내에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찾으랬으니까 b 마이너스 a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이에이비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되겠지. 그대로 대입하면 삼십육 플러스 이십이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된다는 거야. 따라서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오십팔이 되는 거지.
자, 여기는 이 방정식의 한 근이 이렇게 나왔을 때 마찬가지 계수 조건을 봐야 되는데 실수라고 나왔으니까 여기는 이 나머지 한 근은 켤레근이 된다는 거야. 자, 여기는 얘를 실수화 시킨다면 일 마이너스 i 그리고 일 플러스 i를 곱하고 b 플러스 i에 마찬가지 일 플러스 i를 곱한다면 분모는 이가 되고 그대로 전개하면 b 플러스 i 그리고 플러스 bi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b 마이너스 일 이분의 그리고 나머지 플러스 일 플러스 b의 이분의 i가 되는 건데, 그럼 나머지 한 근은 이분의 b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b의 i로 쓸 수 있겠지. 자, 여기에는 대해서 a 값은 두 근의 곱으로 나오는 거니까 두 개를 그대로 곱해보면 사분의 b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b 전 사분의 일 플러스 b 전체의 제곱으로 쓸 수 있겠지. 여기는 이 값이 a가 되는 거야. 그리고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은 그대로 더한 거니까 얘를 더하면 사는 여기가 두 근의 합이 되겠지. 사는 이분의 b 마이너스 일이 두 개 있는 거니까 곱하기 이, 즉 b 마이너스 일이 사가 된다는 거야. 자, 그럼 b의 값은 오로 나오는 거고 b에 이제 오를 대입해 보면 십육이니까 사가 되고 플러스 삼십육이니까 구가 되겠지. 그래서 십삼이 a 값이 되는 거야. 자, 문제에선 a와 b를 더하라고 했으니까 십팔이 답이 된다는 거지. 이 방정식의 한 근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아이로 한다. 그리고 엠엔은 실수다. 그러면 다른 한 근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아이가 되겠지. 자, 그래서 여기는 두 근의 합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아이 플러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아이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m이 돼서 m의 값은 플러스 이가 된다는 거야. 자, 그리고 두 근의 곱은 두 개 그대로 곱하면 제곱 제곱 되니까 플러스 오가 되겠지. 그래서 n의 값은 바로 오로 쓸 수 있는 거고, 여기에 있는 이거를 두 근으로 하는 방정식이 여기에 있는 얘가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이분의 일과 오분의 일을 근으로 하는 방정식이니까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 되는 건데 최고차항 계수가 십으로 있는 거니까 십을 그대로 곱해주면 되겠지. 자, 여기 있는 애에 이와 오를 분배를 해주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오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그대로 전개하면 십 엑스의 제곱 이렇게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일이 되겠지. 따라서 a의 값은 마이너스 칠, b의 값은 플러스 일이 나오는 거야. 문제에서 b 마이너스 a를 찾으랬으니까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칠이 돼서 플러스 팔이 되는 거지. 자, 이 차 방정식 서로 다른 두 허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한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의해서 일 마이너스 오 플러스 십사니까 실계수가 되겠지. 자, 그렇다면 알파가 근이고 베타가 근이라고 했는데 여기는 이 베타는 다시 쓰면 알파 바와 같다는 거야. 즉 베타가 알파 바가 된다는 거지. 자, 그러면 베타 바는 여기에 다시 바를 씌운 거니까 알파가 되겠지. 자, 여기는 얘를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면 돼. 즉 여기는 얘 베타가 알파 바가 되는 거니까 바를 씌우면 다시 여기는 얘 알파가 된다. 자, 그리고 알파 플러스 베타는 오가 되고 알파 베타는 십사가 된다는 거지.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식을 정리를 해주면 십사 알파고 알파 바 대신에 지금 베타를 대입하는 거지. 얘가 베타 플러스 베타, 베타 바가 알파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래서 십사 통분하면 알파 베타가 되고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이 되겠지. 자, 이제 그대로 계산해 보면 십사가 되고 알파 베타는 십사, 이거 약분되는 거고, 자, 여기 있는 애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가 되는 거지. 이십오 마이너스 이십팔이 돼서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야. 이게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이 답이 된다는 거지. 자, 계수가 모두 유리수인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자, 이렇게 주어져 있다. 여기도 마찬가지야. 여기 있는 얘 집중해서 봐야겠지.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얘를 유리화 시킨다면 루트 이 플러스 일을 곱하면 밑에 자, 루트 이 마이너스 일 분의 일이고 루트 이 플러스 일을 곱한다는 거지. 이렇게.
일이 되는 거고 루트 이 플러스 일, 루트 이 플러스 일이 한 근이 되는 거야. 그러면 나머지 한 근은 마이너스 루트 이 플러스 일이 되겠지. 자, 여기에서 알파 두 근이 이렇게 라고 나왔으니까 알파의 값이 여기는 얘가 된다는 거야. 자, 문제는 이 알파의 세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의 값을 찾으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에서 마이너스 루트 이를 두고 나머지를 이항한다면 이렇게 써지겠지. 그리고 양변을 제곱하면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플러스 일이 된다는 거야. 자, 그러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는 일이 되는 거고, 여기는 이 식을 보면 여기는 이 알파가 곱해져 있는 거지. 자, 그래서 곱하기 이 알파를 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 이 알파를 곱하고 곱하기 이 알파를 한다면 이 알파의 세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의 제곱이 이 알파가 되는 거고, 여기에는 이 자리에 그대로 대입하면 얘가 이 알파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자, 그래서 여기는 이 식은 알파 마이너스 일이 되고 알파가 여기는 얘니까 그대로 대입하면 마이너스 루트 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이게 삭제되고 마이너스 루트 이가 구하고자 하는 답이 된다는 거야. 자, 오백이십 번은 여기는 이 방정식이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엠엔에 대해서 m과 n의 합을 구하라고 했지. 자, 첫 번째 가 조건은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구이다. 즉 f의 이가 구라는 거지. 자, 실수 a에 대해서 방정식 에프엑스의 한 근이 a 플러스 삼 아이가 된다. 자, 그러면 다른 한 근은 a 마이너스 삼 아이가 된다는 거지. 자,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 자, 근과 계수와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 마이너스 m은 두 개를 더한 거니까 이에이가 되겠지. 두 근의 곱은 n이 되는 건데 이 n 값이 두 개를 곱한 거니까 a제곱 플러스 구가 된다는 거야. 이렇게. 자, 문제에서 이를 대입한 게 구라고 했으니까 구는 사 플러스 이엠 플러스 n으로 쓸 수 있는 거고, 여기 있는 이 엠엔에 관한 식을 그대로 대입하면 a에 관한 식이 나온다는 거지. 자, 그래서 a를 구한 다음에 여기, 이, 여기 있는 이 m과 n의 합을 구한다라고 생각하면 돼. 자, 그래서 그대로 대입을 해본다. 구, 사가 되고 여기에 마이너스 이를 곱한다면 마이너스 사에이가 되겠지. 마찬가지 n 값은 그대로 쓰면 되니까 a제곱 플러스 구가 된다는 거야. 구는 이렇게 바로 없어지고 여기는 이 식은 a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되겠지. 따라서 a의 값은 이가 된다는 거야. 그러면 여기는 a에서 마이너스 m이 사가 돼서 m 값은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고, 여기에는 이 m 값은 사 플러스 구가 돼서 십삼이 된다는 거지. 자, 그래서 두 개를 더하라고 했으니까 m 플러스 n은 마이너스 사 플러스 십삼이지. 그래서 구가 답이 된다는 거야.